너무 더운 날.
어, 야, 오늘 엄청 덥지 않아?
그러게, 그럼 돼지고기나 먹었으면 좋겠다, 그럼. 내가 돼지고기 좀 주문할게, 그럼.
어, 돼지고기 맛있겠다. 어이, 어, 너무 맛있겠다. 어?
너무 빨,
뭐, 아까 뭐라고 말한 거야?
어요? 배달하려고 주문, 주문, 아이,
어, 뭐가 들어있지?
어.
어, 돼지고기다. 어, 잠깐만요. 저를 먹지 마세요. 어, 어, 맛있겠.
힘들게 내가 돈 내고 주문했는데 그걸 먹어야 된다, 그럼.
음, 예, 돼지고기 엄청 맛있다. 어, 잠깐만요. 아!
응. 내 쓰레기통에 벌 번개도 치고.
으아! 어, 어우, 다 먹었다.
근데 너무 배불러서 집으로 살짝 들어가야겠다, 그럼. 집이 텅 비었네. 카트가 많다, 그럼.
어, 이 쓰레기 같은 건 버리고.
르르르르르.
어, 왔어? 어,
이게 고기. 이제 저녁밥 먹어야지.
어, 너무 덥다. 어, 저녁밥은 뭐 먹을까?
어, 내가 헬기 타고 갔다 오겠다, 그럼.
헬기? 알겠어.
두두두두두두두. 여기 헬기가.
어, 벌써 왔어? 어,
아니, 내가 탈라고.
어이, 탈라고 왔어?
띠.
어, 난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게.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어, 저다가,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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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아우, 아까 헬기 소리가 너무 컸어. 아우, 아우, 순간이동이나 해야지. 어이, 어, 왔다!
두두두두두두두. 먹을 거 아니고 장난감이다, 그럼.
장난감?
네.
어이, 우리 집 부셔질라. 어이, 두구두구두구두구, 어, 이, 이게 뭐야?
내 채를 안 가져왔다, 그럼.
어, 빨리 갖고 와.
네.
어, 이게 뭐지? 어, 제가 이거 언제 해봤는데요. 이거를 잡고, 이, 이게 이쪽으로 가게 하고, 이걸 잡고, 어, 당겨서, 이게 퓨! 날아가서, 어, 뭐라고요?
뽀로로한테 맞는 겁니다. 어이, 저거 맞는다고요?
캐리건 뚜껑도 가져왔다 크롱. 헬리콥터 완전히 박살났네.
헬리콥터?
헬리콥터 완전히 박살났네 크롱.
자, 제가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집에서 하지 말고 그냥 밖에서 해주세요. 저는 지금 이거 어, 시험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천장에 부딪혔어. 이거 어떡해.
두두두. 이제 헬기는 쓰레기 자동차이다.
어, 어딨지? 이 떨어진 것 같은데. 음.
브랑크야.
어, 저기 있어. 여기.
뽀로로. 아빠 나 헬기에서 안 되겠다 그럼. 나 쓰레기 되지 말라 그럼.
어, 얘 네가 무슨 쓰레기가 되겠냐. 어, 저거 이렇게 시험을 해봤는데요. 아까 천장에 부딪혔습니다.
이제 우리의 마지막 결투가 왔다. 그럼 레이저 인
맞아요. 이것도 켜지거든요.
레이저 빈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저기 내가 나가보겠다. 오, 호호호호. 나의 이 잘생긴 얼굴을. 어, 못생겼는데요?
야띵.
어이, 저거 뭐, 뭐가, 뭐가 못생겼다는 건가요?
캐리건 많이 봤다. 너 못생겼다 크롱.
어, 캐리건이 누군데요?
캐리건 없다 크롱.
어, 맞아요. 전 캐리건 같은 애 몰라요. 아니, 캐리건, 나이, 나이가 많을 수 있으니까 캐리건 씨라고 부를 거예요.
그 유튜브
캐리건 씨가 누군지 몰라요.
캐리건 씨는 그 유튜브에서 나오는 그거 뽀로로 캐릭터 만든 거 아니에요?
어? 어, 크리에이터인가?
크리에이터예요. 그리고 이거 내 건데.
두 개로.
끝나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남겨줘. 안녕!